이트, 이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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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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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네. 이야, 또 일어나야 되겠어요. 얘도 안 될 것 같아. 얘도 상당히 씨알 될 것 같아. 올린 때도 지금 한쪽으로 좀 치워놓습니다. 아, 얘도 씨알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자, 올린 때도 한쪽에다 치워놓고요. 와, 너무 크다, 너무 커. 야, 야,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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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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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못 먹겠다, 이거 이러다가. 이러다가 못 먹겠어요. 이야. 아, 이게 붕어면은 5자가 넘고, 잉어면은, 아, 조금 될 것 같은데. 잉어 같아요, 지금. 잉어 같아, 잉어. 이야, 이야, 이야. 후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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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안 나와, 안 와. 안 와요, 안 와. 안 오고 있어. 야, 야, 야.
잉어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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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설마 붕어 위는 없겠죠? 붕어면 6자는 넘겠어. 아, 진짜. 안 와, 안 와. 아, 나 죽여라. 튜브찌 죽여, 아주. 이거 이래야 됩니까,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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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팔이야. 벌써 팔이 아파요. 오호, 오호. 그만 가, 그만. 아, 차라리 목줄이라도 떨어지지. 목줄도 안 떨어지고 기어이 달려붙어 있어요. 튜브찌 고생시키려고. 오, 아직도 더 한참 놀아야 돼. 한참 놀아야 돼. 한참 놀아야 돼, 한참. 후후. 야. 우우우. 우와. 우와. 아이고, 팔이야. 이제 항복해라, 그만. 아이고, 팔이야. 항복해, 그만. 그만 항복해. 아우, 팔이야, 팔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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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또 불로 파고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좀 앉아서 좀 쉬어야 돼, 안 돼. 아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이제 힘 빠질 때도 됐는데? 그냥 와봐. 그냥 와. 힘 빠질 때도 됐어. 이제 힘 빠졌지. 일로 와, 이제. 일로 와. 항복, 항복. 항복. 아, 이 녀석 안 먹었어요. 사고예요, 사고. 에이, 먹지도 않고 사고 쳤어. 그냥 와. 그냥 와. 바늘 빼줄게. 어차피 사고 쳤으니까 바늘 빼줄게, 얼른 와. 아, 밑에가 잉어가 바글바글 합니다. 빠글빠글해. 아, 벌려봐. 바늘 빼줄게.
아, 입 벌려. 입 벌려. 벌려. 야, 야. 그냥 입 벌려. 바늘 빼줄게, 이리 와봐. 바늘 빼줄게, 이리 와. 아, 계속 움직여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바늘 빼줄게. 아, 입을 좀 잡으려겠더니 안 돼요. 가만히 있어. 되게 놔둡니다. 되게 놔둬요. 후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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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아, 꼬리가 상당히 색깔이 붉으죠. 좋다, 좋다. 우후. 내림 또 밥 달아 던집니다. 내림은 10호 바늘, 목줄은 0.5, 아, 목줄 길이는 25cm. 바늘은 한 바늘입니다. 바늘 하나 달았습니다. 아이씨, 투척하고요. 또 올림, 떡밥 또 바꿔줍니다. 자, 올림. 아, 올림은 아직. 자, 올림도 역시 10호 바늘. 10호 바늘에 편납 5cm 위에 편납 감았고요. 목줄 길이 25cm. 아, 목줄은 0.5. 올림이나 내림이나 바늘은 똑같습니다. 지금 채비는. 단지 찌만 다릅니다. 그리고 목줄에 편납을 감고 안 감고의 차이고요. 야. 오, 올림. 야, 힘을 엄청 씁니다. 오, 그냥 와, 그냥 와. 사고 쳤나요? 야. 오호, 안 나와요, 안 나와. 사고 쳤나? 사고 쳤나봐요. 안 나오고 있어. 아, 씨알이 큰가요? 사고 쳤나요? 우와, 우와, 잉어가 나오고 있어요, 잉어가. 이거 미쳐버려요, 이거. 이야, 이래야 되나, 이거. 잉어, 잉어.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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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제 둘 잡았어요. 야, 야, 그만, 그만, 그만. 잉어가 나오고 있어요, 잉어가. 우와. 이거 이래야 됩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잉어가 나오고 있어요, 잉어. 우후. 잉어. 아, 올리네. 잉어가 나옵니다. 이야, 아이고, 무거워. 예, 잉어가 나왔어요, 잉어. 잉어 눈 맞춤 한번 해봐요. 잉어가 나왔어요. 올림 낚시에. 에이, 바늘 빼고요. 안녕, 안녕. 잘 가. 살려줄게.